안녕하세요. 저에게 공부하러 늘 다니던 아주머니 한 분이 어느 날 아들 문제로 상담을 하시는데, 이 아들이 사귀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 때문에 우울증에 걸리고 아주 스트레스가 크게 달해가지고 정신적인 상태가 심각해져 가고 있다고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말씀하시길래, 그리고 그 여자애를 알아봤는데 아주 문제가 많은 여자 있지 않습니까? 상식적인 기준에서 비추어 봐도 그런 여자였어요. 그래서 이 집안에 들어오면 안 되는 여자라 헤어지게 해달라고 제게 부탁을 했는데, 그 아들이 그 여자를 만나고 올 때마다 우울증이 재발하고 헤어진다 헤어진다 늘상 입으로 내뱉고 실제로 헤어지려고 수없이 시도했는데 계속 이상하게 못 헤어지고, 그 여자가 만나자면 나가서 만나게 되고, 한마디로 그 여자 손아귀에 꽉 잡혀가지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 덩치는 건장하고 아주 힘이 넘치고 착하고 양심적인 그런 순수한 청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헤어지는 게 순리에 맞기 때문에 제가 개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 전에서 제를 올리면서 그 여자의 영혼을 불렀어요. 이것은 귀신이 아니기 때문에 한 사람 영혼이죠. 불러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은 나쁜 짓이다. 그만 떠나거라. 제가 그 여자애를 타이르는데 그 여자의 영혼이 하는 말이, 그럼 나는 앞으로 몸을 팔고 살 수밖에 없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때 제가 아, 알았죠. 이 여자가 나르시시스트구나 하는 걸 알았죠. 상대방의 양심을 자극해가지고 자기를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수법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그동안 나르시시스트를 많이 오랫동안 상대해 봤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말, 수법 낱낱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제가 넘어가나요? 제 양심을 자극해서 이렇게 서로 헤어지게 하면 나는 매춘부 할 테니까 이러지 마세요 하고 나한테 얘기하는 거거든, 그게. 그래서 제가 몸을 팔고 안 팔고는 네 자유다. 그것은 운명이 아니다. 너가 선택하는 거지. 운명도 아니고 이 총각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고 나하고도 아무 관계가 없다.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렇게 대받아쳤죠. 그리고 이제 아미타 부처님께 청해가지고 이 형성돼버린 이 인연을 끊고 그렇게 제를 마쳤어요. 그러니까 그날 밤에 여자애가 에스엔에스에 이별하는 글을 쫙 올리고 그 다음에 완전히 헤어졌더랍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그 마수에서 벗어났는데, 그러고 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여자애가 만날 때마다 선물을 주면서 그 받은 선물이 집에 산더미처럼 있대요. 나르시시스트가 전형적으로 서는 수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총각이 자기를 못 버리게 양심을 자극하고 너가 날 버리면 나는 인생이 끝장난다. 반협박이죠. 어, 이러면서 심리 조종을 하고 극도의 괴로움과 불안, 그리고 자기 자존감을 저하시키면서 지배해서 마음대로 움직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그 여자의 에스엔에스에 만나는 남자들 사진이 많이 올라왔대요. 그래서 제가 죄를 지는 다음날 바로 완전히 끊어져서 무사히 살고 있는데, 사회 지도층과 주요한 사람들이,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악에 점점 물들어 가고 있다 보니까 이런 악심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마음껏 드러내고 활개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옛날보다 나르시스트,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 뭐 이런 사람들이 무지 늘어나고 다수의 선량한 사람들이 팔자 운명과 관계없이 이런 사람한테 걸려가 인생이 끝장이 나버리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어서 참 걱정이에요. 나르시스트는 사람을 말려서 죽인다 그러죠. 스스로 폐인이 되도록 몰아갑니다. 이 정신과 영혼을 파괴하면서. 그래서 이 여자애가 나르시시스트에 속하는 종자라. 이 나르시시스트는 입에서 나오는 말은 딱 세 종류뿐입니다. 거짓말, 변명, 가스라이팅, 이 세 가지를 섞었어요. 그래서 상대를 허물어뜨리고 자기의 노예 비슷하게 만드는데, 그 말에 넘어가면 안 되는데 이 총각이 순진해가지고 그동안 당해왔었던 거예요. 자, 나르시시스트는 타고난다? 어릴 때 성장하면서 부모 등 이 환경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형성된다. 자기애성 인격장애, 뭐 자기애성 성격장애라고 얘기하는데 자기를 사랑하는 것도 아니에요. 자기를 저주하고 있는 거예요, 속에서. 그러니까 그 이름이 잘못 붙여진 겁니다. 자기 저주성 인격장애라고 해야 맞거든요. 제가 나르시시스트를 그동안 보면서 그 전생들 쭉 봤는데 보면은 어느 생에서 사람을 조종하고 자기 마음대로 허수아비처럼 다루는 기술을 익히는 생이 있어요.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생이나 이렇게 다수를 상대하면서 조종을 해야 되는 그런 직업 또는 조직 안에서 윗자리에서 있으면서 사람을 마음대로 다루는 기술을 터득하는 거지요. 또는 그 책사들, 음모를 잘 꾸미는 이런 책사들, 이렇게 하면서 보통 사람들의 심리를 완전히 파악해가 그걸 조종할 수 있는 노하우와 기법을 터득을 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생에 자기가 된통 당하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해요. 그래서 분노가 극에 달하게 되고 자기 자신에 대한 열등감, 자존감이 바닥을 치게 되고, 그때 형성된 의식이, 아, 인간관계는 지배와 종속관계다. 지배하거나 지배당하거나 둘뿐이다. 주인이거나 종이거나 둘뿐이다. 평등한 인간관계는 없다. 서로 잘해주려고 하는 인간관계는 없다. 모두 서로가 서로를 이용하는 도구로 삼을 뿐이다. 이런 인식을 탁 가지게 돼요. 그래서 사람을 조종하는 그 노하우를 터득한 그것과 자기가 당하면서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의식이 두 개가 결합이 돼가지고 금생에 태어났을 때 어릴 때부터 나르시시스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부모 가운데 한 명이 나르시스트인 집안도 있거든요. 이런 집안에 잘 태어나요. 왜 그러냐? 상통하니까. 그래서 그것만 보면은 부모 때문에 얘가 이렇게 됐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부가적인 요인뿐이고, 그렇게 순수하게 전생에 그런 경험이 없이 금생에 부모 때문에 그렇게 된 경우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애가 천재라 해야 돼요. 왜? 부모가 하는 걸 하나하나 터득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컸을 때 자기가 경험을 통해서 개가천선을 하고 생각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왜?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사람을 뭐 굳이 나르시스트로 분류하지 않습니다. 환경에 의해서 왜곡된 의식으로 꽉 차버린 사람인데 환경 변화가 주어지면 생각도 바뀌고 그러니까 유사 나르시스트죠. 타고나는 게 이제 진성 나르시시스트인데 이렇게 몇 생에 걸쳐서 형성돼가 타고 나온 거라 개가천선 바뀌는 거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지옥에 가서 벌을 받고 그런 게 좀 소멸이 된 다음에 태어나서 벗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기 주변에 이런 나르시시스트 성향을 잔뜩 품고 있는 사람한테는 철저하게 거리를 두고 그 말에 넘어가지 않아야 되고 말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상식과 원칙을 항상 들이대야 돼요. 그래야 나를 조종해가 지배하려는 걸 포기를 하는 쪽으로 가거든요. 철저하게 상식과 원칙을 들이대면서 그 말에 전혀 휘둘리지 말고 떨어져 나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백 퍼센트 다 당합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는 영혼을 변화시켜 줘야만 좀 바뀌는 것이 가능한데 그쪽으로 연구가 나중에 이루어질 겁니다. 나르시시스트로부터 어떤 수단 방법을 써도 벗어나지 못하고 인생이 피폐해져 가고 있는 분들 제가 옛날보다 많이 만나게 되어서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착하기만 하면 안 됩니다. 지혜를 갖추어야 돼요. 그리고 당당하게 나를 손상 입히지 못하게 되는 그런 힘도 갖추어야 되고요.
착하고 여린 사람이 나르시스트의 맛있는 밥이 됩니다. 이들에게 한번 당하고 나면 인간에 대한 불신과 의심병이 생겨서 제대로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제정신으로. 그래서 내 좋은 운명도 다 망가뜨리게 되니까 어찌 보면 참 악마의 대변인이라고나 할까, 뭐 그런 생각도 가끔 들어요.